아, 몰라, 그냥 가. 아, 길드 스킬 안 썼다. 아니, 어디 갔지? 아니, 잠깐만, 어디 갔어, 진짜? 나 안 보여요? 아, 여기 있다. 찾았어요. 하고, 정지 쓰고. 이러면 좀 세죠? 그래도 좀 약하네. 아니, 메르세데스는 그냥 공중에서 때리면 안 죽어요. 이게 바로 메르콥터라는 겁니다. 무적기 써주고, 어, 잠깐만. 마운틴 써주고. 아, 맞아요. 스킬 강화하면 좀 화려해져요. 이백육십 찍고 육 찬 안 했어요? 육 찬 해요. 이뻐요. 근데 지금 이제 사냥 그거 없어져가지고. 그 사냥 이벤트. 아, 나 해방무적 있지? <laughs> 까먹었어. <laughs> 아야. 세일함이라도 먹을 걸 그랬나? 그러니까 본캐 시간 쏟는 게 맞죠. 저도 얘 엄청 시간 많이 쏟았는데. 몇 년을. 화려하죠? 메르세데스. <laughs> 본캐 하니까 날아다닌다고? <laughs> 그래, 나 원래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라고. 아, 렌 하니까 찌질해 보였어, 방금. 오, no. 죽지 않잖아요. 보세요. 아이고, 이건 죽는다. <laughs> 렌 하실 때도 멋있었어요. 아유, 뭐요. 감사합니다. 한 시간 사냥하면 유치하던데요. 아, 진짜? 그니까. 사냥 이벤트가 짱이야. 사십칠 초. 아, 너무 여유롭다. 행복하다. 사냥 이벤트가 뭔가요? 황금딸기 농장이요. 아, 이게 그, 오, 잠깐만요. 그, 겨, 그거 있잖아요. 그거. 겨울방학 때부터 하셨으면은 아실 텐데. 아, 예, 여름방학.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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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사냥하면 막 펑펑 터지는 거, 경험치 많이 주는 거. 그거 있으면은 이제 유차하기 쉽다, 이 말이었어요.
인정? 아, 아, 맞아. 알파크. <laughs> 간식. 간식까지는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죽어! 아, 겁나 안 죽네. 엥? 뭐야. 정정당당하게 싸웠다 업적 뭐야 이게. 시력 제발! 에잇. 아, 나 솔격 처음 했나? <laughs> 까빙. 아, 뭐야. 나, 나 일 인 격파 오늘 처음 했네? <laughs> 왜냐면 귀찮아서 그냥 이 인 했거든 맨날. 다들 잘 자고 또 봐요. 빠잉.